소리 질러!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안치홍 화이팅! 와우, 이 분위기 그대로 오 번 타자 일루수 최은성! 안타 최은성! 최은성 화이팅! 바로 이어갑니다. 육 번 타자 우익수 김태연! 누구? 목소리 목소리. Let's go 탱구! 하나 둘 셋 넷 쉬고.
짝짝짜자자 더 큰 목소리로 짝짝짜자자. 이도윤 화이팅! 누구? 주문을 외우세요. 주문을 다시 한번 외우세요. 주문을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줘요, 한방 날려줘요. 이글스의 최재훈. 이글스의 승리 위해 안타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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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짝짝짜자자. 다 같이 일어나 최강의 승리를 위하여 함성 발사! 최강 한화 이글스 한 번 더 최강 한화 이글스 다시 보고 옆 사람 어깨동무 뛰어!
사십오 도. 우리가 누구? 오, 오, 다 같이! 자, 박수 치면서 함께요. 이제 공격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칠 회 초 공격. 누구? 누구? 자, 삼 대 이가 됐습니다. 저희 한화이글스는 항상 짜릿한 승리를 안겨줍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상대방도 득점을 해야죠. 선두타자 출루시켜봅시다. 어떻게 우리 목소리로. 걱정하지 마세요. 자, two three 풀카운트 어이, two three 풀카운트 어이를 외쳐주세요. Two three 풀카운트 어이, 어이. 넘어가자. 누구? 무사 일루에 너무나 좋은 찬스입니다. 타석에 있는 이도윤 선수 힘낼 수 있도록 힘을 주는 함성 오 초간 발사! 나이스 번트. 이도윤, 이도윤, 이도윤.
자, 일 사 일 회 득점권 추가 득점 할 수 있도록 구 번 타자 포수. 자, 응원 타월 들고 계신 분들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머리 위로. 응원 타월 가져오신 분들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응원 타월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아, 우리 가을 야구 준비하는 것 같아요. 머리 위로. 최재훈. 누구? 누구? 조금씩 따라하세요. 안치홍! 안타! 짜자자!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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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다시 한번 안치홍 하면 화이팅! 안치홍! 안치홍! 박수 세 번 치고 짜자자 안타! 양손 머리 위로 하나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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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를
승리를 위하여.
뛰어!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
옆으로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
머리 위로. 뛰어!
기억하라 우리는 최강한화 외쳐라 이글스여 우리는 최강한화.